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천 수산면 쪽에 있는 어제보다 좋은날 기사식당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정말로 밥 하면은 기사식당이 어디 가나 맛있다고들 이렇게 아실 겁니다. 근데 여기는 특히나 더 맛있습니다. 네, 제가 뭐 입소문을 듣고 바로 이렇게 달려왔는데요. 정말로 가게가 너무 청결해서 깜짝 놀랐습니다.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방역 소독을 한다니까 코로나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네, 가게 규모가 생각보다 큽니다. 기사식당 치고. 네, 그리고 뭐 사과 생즙을 따로 판매한다고 하니까는 이거 정말 맛있거든요. 네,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로 맛있으니까 한번 먹어보십시오. 네, 그리고 저는 메뉴판을 보고 고민 없이 바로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신 제육볶음 2인분을 주문했습니다. 네, 그리고 뭐 이렇게 연회석, 단체석, 회식 이렇게 다 받는다고 하니까 예약만 해주시면은 이렇게 자리를 비워놓습니다. 드디어 주문한 제육볶음 2인분이 나왔습니다. 정말로 이 집은 반찬 하나하나가 다 맛있습니다. 사장님께서 직접 밑반찬을 손수 담그시거든요. 이렇게 뭐 쌈 싸 먹으면은 정말 꿀맛인 거 아시죠? 네, 옆에다가 밥까지 올려서 쌈 싸 먹으면 정말로 찰떡궁합 환상의 조합이죠. 여러분들 고민할 거 없습니다. 어제보다 좋은날 기사식당 사장님께서 정말로 친절하십니다. 얼른 갑시다. Let's go go!